오야, 사람이야!
오!
아, 잠뜰님이시군요. 오신다는 연락을 드렸는데 <laughs> 마중 나가지 못해 죄송합니다.
행정관님 뚜껑 펴도 되는 거예요?
야, 마중 안 나왔으니까 한 대 더 맞으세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어? <laughs> 야, 그만 쏴. 야, 그만 쏴. 우리 잡혀가. 야, 우리 잡혀가. 야, 우리 잡혀가. 아, 예.
행정관님 혹시 검은 얼굴이신 걸 보니까 범인이신 것 같은데
검은 마법사.
마법사.
이번.
<laughs> 아니, 행정관님, 여기 얼음 영역에 뭐 이상한 일 없으신가요?
<laughs>
여긴 아직까지 크게 이상은 없었어요. 좀 추워지긴 했지만 얼음의 영역에서 추운 게 대수인가요? <laughs> 제네시스 무기하다. 아, 그렇군요. 제가 근데 저번에 똑같은 얘기를 듣고 당해가지고 문제 없다고는 했는데 그렇군요. 혹시 구경은 좀 하셨나요? 이곳 얼음의 영역의 자랑인 도서관에는 꼭 가보시길 바라요. 지식의 보고라고 알려져 있답니다. 아, 그런데 아, 왜요? 에?
아, 아리아나 그란데?
도서관은 얼음의 마력을 지닌 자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잠들리면 얼음의 마력은커녕 일반 마력도 별로 없으. <laughs> 얘들아? <laughs> 일반 마력도 없으시네요.
네.
괜찮아요. 저랑 같이 가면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아마 길도 모르실 테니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야, 이쪽으로 오래.
아, 그렇군요.
뺑.
아, 그렇습니다. 빨리 오세요, 여러분. 아유, 저번에 그래도 야야, 얘들아!
위.
쏘지마, 쏘지마!
오, 아,
아, 이쪽이군요. 예예예. 오! 눈 내린다. 완전 예뻐.
와, 입구만 눈 내린다.
우와.
와, 연출 대박이야.
와, 연출. 들어가도 되나요?
안 보여.
우와.
아, 내가 불을 밝힐 수 있지?
오. 야, 여기 도서관에 있는 책 다 읽으려면은 평생 읽어도 못 읽겠다. 아이고.
오, 밝아졌다.
아이고. 근데 여기에서 뭐 해야 되나? 얘들아, 돌아다니면서 돈 될 만한 거 있나 좀 찾아봐라.
알겠습니다. 여기 코믹 메이플 스토리 전집이 잠시만요. 오케이.
야, 그거 좀 비싸겠는데?
아, 여기 마법 천자문 전집이.
슝 스케이트 슝.
우와, 어디 가세요, 행정관님? 미? 뭐야, 이거?
여기 누수가 일어나는데요? 하수구 공사를 잘못했나?
뭐야, 이거? 야, 여기 안에 상자에, 뭐야, 이거? 마력의 핵 연구자료? 이거 뭐야? 어! 잠깐만! 저거 뭐야, 움직여!
물 떨어져.
어?
오, 오, 물방울.
얘들아, 저거 원소 아니야?
오.
니네랑 같은 앤데, 저거?
유령이다, 잡아라!
야, 잡아라, 저거! 잡아! 저거 원소야, 저거! 나 저거 찾아야지! 아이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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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걸 찾아야 돼, 저거!
오!
어, 뭐야? 어? 어?
아, 뭐야 이거. 아,
넌 뭐니? 내가 먹고 싶다, 야.
어, 나? 얼음 원소인데.
아!
아, 원소시구나. 야, 막내니까 인사부터 하자.
와, 이거 조그맣다.
안녕하다. 안녕하다.
아니, 뭐야.
지들은 뭐,
인사, 인사.
<laughs> 아니야, 나 마크.
아니네. 아, 좀, 아, 크시네요, 그래도 다들.
아니.
너가 많이 안 돌아다녀서 그래. 성장을 좀 했어야지.
야, 근데 원소가 무슨, 아니, 3명이야?
밤에는 좀 자고.
아이, 나 진짜.
어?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우리는 파워레인저! 오!
아, 나 진짜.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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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빠빠빠.
어떡해요, 행정관님이 뭐예요, 이게? 어휴, 그래. 어휴, 너는 상어니?
길.
그래.
예.
귀엽다. 와우.
예, 뭐, 고마워요.
와, 복셀이 부족해가지고 애가 날 꼬랑지가 반으로 갈라진 것 같아.
그러게.
꼬라지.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야, 니네.
조용히 해.
<laughs> 잠깐만, 나 근데 아까 책을 얻었어. 마법의 세계라 할지라도 거대하고도 거대한 땅덩어리들이 하늘을 떠다니는 것은 쉽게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다. 그렇기에 우리 푸른 학자들은 이 비밀을 밝혀내기 위해 많은 연구를 거듭해왔다. 밝혀낸 사실은 거대한 땅을 들어올리는 더욱 거대한 존재가 있다는 것을 알아냈다. 마력의 핵이라고 불리는 존재가 하늘의 성역 어딘가에 보관되어 있고 그 중심을 맞추기 위해 생겨난 것이 6개의 원소의 성지라는 것이다. 원소의 성지 역시 작은 핵을 가지고 있으며 이 핵의 성질에 따라 섬들의 특색이 차이나게 된 것이다. 만약 이 핵의 균형이 망가지면 중심인 마력의 핵 역시 힘을 잃어 이 세상은 지상으로 추락하게 될 것이다? 그것은 마력의 핵이 깨질 때 마력은 어떻게 되냐는 것이며 핵은 어디 있냐는 것은 우린 아직 모른다. 물론 확실한 것은 얼음의 영지 속 원소의 핵이 힘을 잃어가면 사람들은 과도한 추위로 마음마저 얼어붙어 버릴 것이다. 그 얼어붙은 마음이 결정처럼 굳어버린다면 무시무시한 괴물을 만들겠지? 야, 얘들아, 좀 큰일 난 것 같아. 얘들아, 지금 작명 센스 때문에 웃을 때가 아니고 큰일 난 것 같다고.
저 세 줄 요약 좀.
어? 세 줄 요약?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하늘의 섬에 이렇게 떠있는 게 핵 때문인데 이게 균형이 지금 깨진 것 같고, 그 여기 지금 몰라.
핵 융합이에요? 핵 분열이에요?
지금 그런 핵이 아니여. 야,
이분은 학자가 아닌가 봐.
야, 근데 당신 생긴 게 무슨 핵미사일처럼 생겼네요?
미사일 맞아 쟤.
맞거든요.
<laughs> 미사일이야 쟤.
ICBM, ICBM.
얘들아 잠깐만. 폭설?
어?
뭐? 헉! 야, 이거 균형이 깨지면은 얼어붙는다고 했는데 설마 아니겠지? 여기 사람들의 마음까지 얼어붙는다고 했는데 여기 왜 갑자기 이렇게 눈이 오냐? 어? 잠깐, 주민들의 상태가 이상해요. 가보죠? 어디요? 천리안이신가봐. 난 안 보이는데?
음?
어디요? 어디 어디? 어!
뭐지?
뭐야?
겨울신인가? 나의 다른 모습인가?
뭐야 이게? 아니 이거 사람인 것 같은데? 어! 왜 이래? 이거 사람들.
아까 그 싸가지 없던 판다.
어!
와!
살아있어.
밀어냈다!
뭐야 이게? 자네들은 아직 얼어붙지 않았군? 누가 얘기하는 거야? 어디야? 어?
Command 아닐까요?
와, 겨울신님!
이들을 되돌리고 싶다면 뭐요?
제물을 바쳐야 돼. 잠뜰 제물로 바치자.
얘네 바칠게요! 얘네들! 나 말고!
에라이?
어? 어떡해? 얼음성의 섬으로 찾아오거라?
얼음성의 섬이 어디야? 저건가? 저 뒤에 저 성인가?
그냥 이 사람들 냅두고 한 200년 뒤에 풀어준 다음에 그 시대의 최신 기술을 맛보게 해주면 안 될까요?
그니까 냉동인간 자연적이잖아.
아니, 얼음성의 섬이 어딥니까, 행정관님?
무시당했어. 안 해.
응? 좋은 아이디어네. 눈보라가 불어오는 방향으로 가보죠. 이쪽인 것 같은데 제 뒤를. 아, 예, 어딥니까?
눈보라 360도에서 보는데 방향 잘 찾아가시네.
아, 방향 감각.
와, 대박.
야, 역시 천리안. 어디서 불어오는지 다 알아. 오.
추우시죠? 제가 따뜻하게 연결해 드릴게요.
연결해봐.
뭐 이거 되는?
아, 아우, 뜨거워! 오!
잠들이 따뜻해 하신다.
아, 너무 따뜻해! 하! 야, 근데 나 진짜 너무 아픈데? 힐 좀, 힐 좀! 변아!
여기 눈 있어요, 눈, 눈, 눈. 기다려, 제가 힐할게요. 힐하고 와.
힐 좀 해줘.
힐.
좋아. 뛰어! 힐! 하, 하, 빨리 해요. 야, 쟤 왜 이렇게 느리냐? 별이가 진짜 잘 있네. 아유.
근데 왜 저분 비테 원소인데 왜 자꾸 마그마 블록 이으세요?
아,
님한테 배웠어요.
아, 잘.
불꽃길이야, 불꽃길.
사실 님 에너지 조금씩 빼오고 있었거든요.
어, 뭐야, 온다.
뭐야?
어, 뭐야?
뭐지?
네가 쓴 거야?
아, 아니요?
뭐야, 이거?
뭐지? 난 안 썼는데?
야, 우박 떨어지나 봐. 야, 빨리 가, 빨리.
뭐야?
점점 심해진다. 빨리, 빨리.
근데 어딘지 모르겠어요.
어디야? 어느 쪽인가요? 저쪽이네, 저쪽. 이어. 어, 뜨거. 어!
뭐야.
오씨.
뭐야?
오.
얼려줬어! 가 아니라 깨고 나오네?
뜨거. 오! 오케이.
와, 잠뜰이 방금 죽을 뻔하셨어요. 대박.
아니야. 나 살 거야. 어.
아, 힘들어.
쭉 이어, 쭉. 저기 멀리 뭐 보여. 힘들다고?
아유, 농땡이 부리지 마!
<laughs>
안 돼, 형준아!
야, 상어. 상어야, 네가 이어봐라.
아, 제가요?
어.
아, 귀찮은데.
힘들어.
상어야, 너는 다른 블럭 있지?
다른 블럭이요?
야.
제 능력이 그거밖에 없거든요? 복사하는 거라고.
아, 진짜.
아유, 잘 배웠네, 우리 후배.
야, 무슨. 아우, 진짜 내가.
여기 맞나?
간다. 어, 거기 맞아. 쭉쭉 이어, 쭉쭉. 여기다.
어쩌다 이런 주인 만나가지고.
무슨 물 뿌리고 여기 입구로 가자. 짠. 됐지? 물레베이터, 물레베이터.
물이 안 오네?
얘들아, 간다. 후, 첫! 오케이. 후, 첫! 됐어. 내려와, 얘들아. 오, 좋아, 좋아.
그자.
도착했다. 여기가 바로 그 얼음성? 입구가 어디요? 여기구나. 아닌가? 여기가 입구 아니야?
아니면 입구는 만들면 되죠.
어, 그래. 그래, 들어가자. 오케이.
이런.
으짜. 오.
오.
음?
아이, 이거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안에? 응? 뭐냐 이거? 행정관님 언제 오셨대? 걸음걸이가 아주. 얘들아? 저 뭐 나오는디?
큰일 난 것 같습니다.
마치 얼음을 쏘을 것 같은.
얘들아, 쏴봐.
공격할까요?
공격해! 공격해! 니네 잘하는 거 빨리 해 지금!
헤이.
활로 쏴야 되나? 잠깐만, 활이 여기다.
호이.
호이! 어? 뭐야?
어?
어? 어?
빛의 원소! 무슨 일이야?
별아! 어휴! 어?
어? 그럼 이거 설마 다음은 나 차례인가?
행정관님! 잠깐만, 다음은 너니 나니? 너니 나니? 어? 어? 야! 야! 얼음의 원소야! 이거 뭐야? 어떻게 좀 해봐!
나는 얼음이라서 안 얼어붙는 건가?
어?
그래도 난 승산 없는 싸움 하기 싫어.
뭐라고?
이 상황에서 어떡할 건데?
뭘 어떡해! 네가 도와줘야지 나를!
난 갈 거야.
뭘 어디가! 야, 어디가! 야! 어이. 아! 야, 이 쓰레기야! 얼음원소 쓰레기! 뭐야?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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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 야! 야, 뭘 봐! 꺼내줘! 어? 응? 후후, 그동안은 참 많은 방해를 해주셨더군요. 과연 얼마나 더 발버둥 칠 수 있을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야! 너 거기 안 서? 뭐야, 저 내가 저렇게 생긴... 야!